자, 수업 시작합시다. 오늘 수업 L단원 팔십 쪽에 어, 최고난도 만점 문제에서 질문 두 문제 들어왔어. 첫 번째 할 문제는 백사십칠 페이지, 아, 백사십칠 번 할 거예요. 자, 준비하세요. 백사십칠 번. 자, 그림과 같은 자, 사각형 이름을 콕 집어서 누구라고 해줬어? 마름모라고 해줬어. 마름모 특징은 뭐였지? 내변의 길이가 모두 똑같았고 대각선을 그었을 때 대각선이 서로 직교하는 성질이 있었죠. 자, 마름모 에이비씨디에서 삼각형 비씨피, 여기 비씨피는 정삼각형이래. 그러니까 얘네들 안에 들어있는 각도는 모두 육십 도가 되겠네. 알고 있는 건 눈에 보이게 써주면 문제 풀 때 어, 정신이 왔다 갔다 하잖아. 우리가 시험 볼 때는. 근데 눈에 보이게 뭐든 써놓으면 실수할 확률이 덜 당황스럽겠지? 자, 각 비에이에프 각도 팔십 도라고 줬고요. 각, 어, 씨피디의 크기를 물어봤어. 백사십칠 번에서는. 마름모는 내변의 길이가 같은 평행사변형이야. 그치? 우리가 포함관계 그렸을 때 평행사변형 안쪽에 마름모가 존재했지. 그 말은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마름모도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죠. 자, 에이비씨디가 마름모니까 변 길이는 모두 다 같을 거고 정삼각형이니까 세각에 모두 육십 도라고 표시했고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 모두 같을 거고 마찬가지로 그 삼각형 변 길이하고 밖에 있는 요 네 변의 길이도 모두 같겠죠. 왜? 정삼각형인데 요 변 길이하고 모두 같은데 마름모니까 이 비씨 길이가 씨디랑도 같고 에이디랑도 같고 선분 에이비랑도 같을 거야. 자, 그때 생기는 삼각형 에이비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자. 에이비피. 자, 우리가 모두 똑같은 변에다가 이렇게 짝대기를 그어볼 거거든. 안 그어놓으면 또 못 보고 헤맬 수 있어. 이 에이비피 한 놈 한 놈부터 이제 잡아서 보려고 했더니 선, 아, 삼각형 에이비피에 변길이 똑같다라고 표시된 애가 두 개가 있네. 그러면 아, 내가 제일 먼저 눈에 도드라지는 삼각형 에이비피는 무슨 삼각형이구나? 이등변 삼각형이구나. 그렇다면 밑각의 크기가 같을 거니까 요놈의 각은 몇 도겠구나? 팔십 도겠구나. 팔십 도, 팔십 도 더하면 백육십 도고 백팔십 도에서 남는 거 이십 도겠죠. 그치? 자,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이기도 하니까 우리가 평행사변형의 성질이 또 뭐가 있었니? 그 대각의 크기가 얘랑 얘랑 같고 또 요놈 요놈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성질도 있었고, 이렇게 이웃하는 두 각을 합치면 몇 도여야 돼? 백팔십 도가 됐었다는 성질도 있었죠. 그치? 그러면 지금, 지금 요 B각을 합산한 게 육십에 이십이니까 팔십이거든? 그러면 여기랑 A각을 합치면 백팔십 도가 돼야 돼. A가 백 도가 돼야 되니까 여기 쬐끄만 애는 몇 도겠어? 이십 도. B를 중심으로 B 옆에 있는 애도 봐봐. C가 백 도가 돼야 돼. 그러면 여기 쬐끄맣게 있는 애는 사십 도가 돼야 되겠지. 자, 거기까지 됐어. 이렇게 해서 알아낼 수 있는 각들 표시해 볼 거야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다른 삼각형으로 가볼게. 씨디피로 가볼게. 얘도 마찬가지로 변 두 개가 같네. 이등변 삼각형이겠잖아. 근데 요 삼각형에서 꼭지각을 이미 내가 구해놨어. 사십 도. 백팔십 도에서 사십 도 빼면 백사십 도고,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사이좋게 나눠 가질 거고, 얘의 각도는 각각 몇 도겠어? 칠십 도겠지. 요런 식으로 알아내야 돼. 그러니까 우선은 이제 요런 걸 틀린 이유는 선생님 생각에는 너희가 문제를 되게 간단하게 해결하거나 뭐 일차원적으로만 생각해야 되는, 한 단계만 거쳐야 된다고 생각해서 틀린 것 같아. 지금 풀이하는 과정에 어, 너희가 모르는 어떤 새로운 방식이 들어간 게 하나도 없거든. 단, 어, 마름모 성질을 통틀어서 생각했고 가장 근본적인 기본기에서 시작했어. 마름모니까 내변 길이 같다 표시했고, 표시해놓고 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한 놈 한 놈 잡아다가 내가 알 수 있는 걸 표시하고 가다 보면 답이 나오는 문제였다. 그치? 그렇게 해야 할 거야. 자, 백오십이 번 질문 들어왔어요. 백오십이 번. 책 펴고 노트도 펴고 어, 준비하세요. 문제 한번 읽어봐, 얘들아. 자, 백오십이 번에 그림과 같이 한 변 길이가 십 센티미터인 자, 도형의 정체에 대해서 딱 밝혀줬지? 정사각형 에이비씨디. 정사각형이니까 네 변이 모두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이고 모든 각이 직각이겠구나. 그치? 자, 그리고 어, 선분 비씨 위에 한 점 P에 대해서 P에서 D로 연결한 선분 피디와 대각선 에이씨의 교점 이름을 Q라고 할 건데, 그때 에이큐 대 큐씨의 길이비가 음, 삼 대 이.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이런 요령이 생겨야 될 거야, 얘들아. 무슨 말이냐면 여기 길이가 길이가 아니라 길이 비지? 삼 대 이지? 그러면 요 삼각형 넓이를 너희가 구할 수 있다면 요 삼각형은 이제 우선은 키포인트는 어, 내가 구해야 될 에이피큐라는 삼각형은 삼각형 에이피씨의 비례배분 전체 오분의 삼에 해당하는 애겠구나. 왜? 이 두 삼각형은 밑변만 지금 달라. 여기를 지금 선분 에이씨가 밑변이라면 높이는 꼭지점 P를 지나면서 선분 에이씨하고 평행하는 여기가 높이기 때문에 이 두 삼각형은 지금 높이가 똑같아. 밑변의 길이비만 다른 거야. 그러니까 내가 구해야 할 삼각형 에이피큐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피씨 넓이에서 그것의 오분의 삼에 해당하는 A일 거라는 거. 뭐 요 정도 문제 읽으면서 머릿속에 바로 드는 생각이어야 돼. 자, 우리가 해야 될 건 제일 먼저 누구냐면 에이피씨를 바로 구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에이피디부터 구해봐야겠네. 알 수 있는 조건이. 자, 에이피디 넓이부터 구할 거야. 지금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정사각형이니까 삼각형 에이피디는 밑변 길이가 지금 에이피디 봐봐. 밑변 십이면서 여기가 높이죠. 높이 얼마 돼? 뭐가 어려워? 십이잖아. 그쵸? 그러니까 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이니까 백의 절반인 얼마가 되더라? 오십이 되더라 하고 구해놨어. 됐지? 자, 그 다음에 어, 정사각형에 정사각형이 있어. 대각선 하나 그었어? 그렇다면 이쪽 넓이와 이쪽 넓이는 서로 어때? 똑같죠? 마찬가지로 하나를 더 그렸어. 그러면 요것들 네 개의 넓이도 서로 어때? 같겠죠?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삼각형 에이씨디 넓이 한번 구해볼까?
너희한테 구하라는 어, 에이씨디 요 삼각형 넓이 한번 구해볼게. 이거 정삼각형에서 이 삼각형 빼고 이 삼각형 빼고 이 삼각형 빼고 그렇게 해도 되겠네. 그치? 자, 삼각형 에이씨디 넓이는 지금 사각형 전체 넓이가 백이니까 얘는 절반이니까 오십이겠네. 그쵸? 그치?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아까 선생님이 그 밑변 길이 에이큐 대 큐씨가 삼 대 이라고 했고 그 두 삼각형 넓이에 대해서 문제 초반에 설명했었지. 음, 어, 여기로도 볼 수 있겠네. 이것과 이것의 비도 되지만 여기가 삼 대 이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넓이 비도 이 전체 삼각형의 오분의 삼 이렇게 봐도 되겠지. 자, 그러면 에이피큐는 음, 자, 한번 해보자. 아이고. 자, 삼각형 에이씨디 대 삼각형 에이큐디의 비에 대해서 한번 봐보자. 에이씨디 이거와 에이큐디 요거 요거 이 전체와 얘의 길이비, 요 밑변 아까 길이비가 삼 대 이였죠. 그러면 얘네들의 비는 오 대 삼으로 볼 수도 있겠네. 그지? 자, 그러면 삼각형 에이큐디를 삼각형 에이씨디 입장에서 본다면, 요것을 이 전체 입장에서 본다면 에이씨디의 몇 분의 몇이다? 오분의 삼이다. 내가 아까 에이씨디 넓이는 오십이라고 구해놨으니까 계산하기가 쉽겠죠. 삼십이야. 에이큐디 넓이가 삼십이라는 걸 구해냈어. 여기가 삼십이네. 그러면 어, 쉽게 풀렸네. 아까 우리 이거 넓이 구했잖아. 구하기 쉬운 거부터 손대서. 이거 넓이 에이피디가 오십이었는데 그 중에 요놈이 삼십이었어. 남아있는 요놈 넓이는 얼마다? 이십이다 하고 풀어내면 되겠지?
응. 어, 문제 풀 때 막연하게 막 덤비지 말고 이 이제 문제 읽을 때 그 나오는 도형의 성질들 머릿속에 순식간에 복기 한번 해야 되고, 어, 그리고 이제 의미 없이 보지 마. 문제를 볼 때, 아, 요 구하라는 애를 어떻게 해서 구할까? 뭐, 이렇게 주변에 있는 애를 어떻게 구해서 전체에서 어떻게 빼야 될까? 그 고민을 하고 문제를 좀 보도록 해. 수고했고, 지금 문제풀이 한 것들 복습 철저히 해서 쪽지시험 잘 보도록.